예, 반찬이 너무 많아서 다 못 먹는다. 내가 좀 가져가서 나눠 먹으마. 며느리가 주말 내내 불 앞에 서서 만든 밑반찬을 싹 걷어가는 시어머니. 알고 보니 그 반찬 전부 시누이 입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. 속 시원한 복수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맞벌이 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시댁 냉장고 채워드린다고 장조림이며 진미채며 바리바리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시어머니는 오실 때마다 너희는 식구가 적어서 남는다며 반찬통을 싹쓸이해 가셨죠. 어느 날 우연히 시누이 SNS를 보고 경악했습니다. 제가 만든 장조림 사진을 올리고는 샵 우리 엄마 손맛 샵 엄마 반찬 최고라고 써놨더군요. 며느리를 무료 반찬 공장 취급한 겁니다. 저는 조용히 다음 반찬을 준비했습니다. 이번엔 아주 먹음직스러운 제육볶음이었죠. 단 청양고추 가루와 캡사이신 소스를 한 통 다 들이부어서 말이죠. 냄새만 맡아도 혀가 타들어갈 정도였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는 맛있겠다며 또 챙겨가셨고, 그날 저녁 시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새언니, 엄마가 준 고기 먹고 우리 남편이랑 나랑 응급실 갈 뻔했어. 음식에 무슨 짓을 한 거야? 저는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. 어머, 아가씨가 먹었어? 난 우리 어머님 입맛 없으시다길래 입맛 도시하고 매콤하게 했지. 남의 반찬 뺏어 먹으니 속이 좀 쓰린가 봐? 그 뒤로 우리 집 반찬통은 건드리지도 않더군요. 남의 수고를 날로 먹으려던 대가 아주 톡톡히 치렀겠죠? 여러분도 얌체 같은 시누이가 있다면 캡사이신 처방 어떠신가요?